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피곤하고 면역력이 떨어져 있다고 느끼시나요? 이럴 때 우리 몸에 딱 맞는 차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전통 한방차 쌍화차입니다. 쌍화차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기력을 회복시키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쌍화차의 여덟 가지 효능과 알아두면 좋은 부작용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쌍화차란? 쌍화차는 감초, 대추, 당귀, 숙지황 등 다양한 한약재를 넣어 달인 차입니다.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을 만큼 역사가 깊은데요. 피로회복, 기혈 보강에 효과적이라 옛날부터 건강을 위해 즐겨 마셔온 차랍니다. 그럼 쌍화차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알아볼까요? 쌍화차의 주요 효능. 일. 간 기능 향상. 쌍화차에는 감초, 대추, 당귀, 숙지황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줍니다. 간이 튼튼해야 피로가 빨리 풀리죠. 술을 많이 드시거나 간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쌍화차를 추천합니다. 이. 집중력 개선. 쌍화차는 피로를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업무와 학업에 지친 직장인과 학생들에게 딱 맞는 차예요. 삼. 피로회복. 쌍화차의 주재료인 작약에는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페오니플로닌과 페오놀 성분이 들어있어 피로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오래된 민간요법에서도 피로해소제로 자주 사용되었다고 해요. 사. 면역력 강화. 쌍화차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체온을 높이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좋고 면역력이 떨어져 감염병에 취약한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오. 체력 향상. 기운이 떨어지고 쉽게 지친다면 쌍화차를 마셔보세요. 쌍화차는 체력을 보충하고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고 허약체질이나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육. 골다공증 예방. 쌍화차가 뼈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쌍화차가 골밀도를 높이고 골 형성을 촉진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쌍화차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칠. 기혈 보강. 동의보감에 따르면 쌍화차는 기혈을 보강하고 큰 병을 앓은 뒤 기력이 떨어졌을 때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혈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몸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팔. 탈모 예방. 쌍화차는 모발 성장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쌍화탕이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었다고 밝혀졌어요. 건강한 머릿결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쌍화차를 추천합니다. 쌍화차 섭취 시 주의사항. 쌍화차는 비교적 안전한 음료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일. 체질 확인.
쌍화차에 들어가는 한약재가 개인 체질에 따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쌍화차를 마신 후 속이 불편하거나 다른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이. 적정량 섭취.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일에서 두 잔 정도로 적당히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쌍화차의 효능 여덟 가지와 주의해야 할 점들을 알아봤는데요. 쌍화차 한 잔으로 피로를 날리고 건강을 챙겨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은 쌍화차를 언제 어떻게 즐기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